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교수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에이치엘비랑 우리 HLB생명과학 좀 어, 주말이 됐으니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두 종목 같이 볼 텐데, 제가 최근에도 여러분께 분석을 드렸어요. 에이치엘비랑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분석을 드렸는데 아직은 예, 매수하지 맙시다. 예, 그러면 자 봅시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자, 우리가 월봉부터 보실 건데, 제가 오늘은 월봉에다가 자 보시면 오일선을 좀 올려놨어요. 오일선. 오일선이군요. 오일선이 이렇게 상승을 할 때는 빨간 점선으로 표시를 했어요. 이렇게 표시를 하고, 하락을 할 때는 파란 점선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이렇게 그쵸? 상승과 하락을 표시를 했는데, 자, 드디어 오늘 보시면 빨간색으로 변했어. 지금 추세 상승을 만들어 간다는 구간이야 지금. 그러면 여러분, 이평선의 가장 중요한 특성이 뭔지 아세요? 이평선의 가장 중요한 특성 뭘까요? 가장 중요한 특성이 뭐야? 저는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평선의 방향성이죠. 여러, 여러분들 이평선의 방향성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평선이 상승을 한다는 건 뭐야? 주가가 상승을 한다는 거야. 그쵸? 맞아요. 이평선이 하락을 한다는 건 뭐다? 주가가 하락을 한다는 거죠. 그쵸? 하락을 한다는 거야. 이런 부분인 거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느 구간에서 매매해야 돼? 우리가 이평선이 상승으로 간다는 건 주가가 상승한다는 거기 여기서 매매를 하셔야지. 매수를 하더라도. 주가가 이렇게 하락으로 가. 주가가 하락으로 간다고 내가 나 혼자 얘를 상방으로 돌릴 수 있어요? 매수한다 이렇게? 상방으로 돌릴 수 있는데 절대 못 그래요. 이게 정말 이평선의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 이평선의 방향성을 믿고 가장 기본대로 이평선의 방향성대로만 매수를 하면 여러분들 겁날 게 없어요. 저는 그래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계좌 자체는 정말 몰라보게 달라진다고 저는 감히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지금은 자 보시면 이 종목에서 어디가 좀 중요한 부분일까? 지금 얘는 지금 어떻게 보면 큰, 보세요. 계속해서 고점, 고점, 고점을 낮추어가는 흐름이야. 그쵸? 어떻게 보면 이렇게 뭐야, 패턴 자체가 하락으로 가고 있는 패턴은 맞는 거야. 그런데 얘가 또 참 희한한 건 뭐다? 저점은 잘 지키면서 하락을 하고 있다. 뭐야? 어, 이제 어느 정도 변곡 구간까지 다 온 거야. 맞잖아요. 변곡 구간이 왔잖아. 이제는 변곡 구간이야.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위든 아래든 이제 한번 쏠 때는 됐다고 봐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러면 자 봅시다. 월봉에서는 저점이 여기야. 그쵸? 그러면 여기다 하나 선을 그어놔. 뭐 이쪽 그어놓고 이만 칠천 원 정도를 주봉에다 놔요. 자, 이만 칠천 원을 주봉에 놓고, 자, 제가 오늘 이평선 얘기를 기가 막히게 많이 합니다. 자, 주봉에서 여러분들, 자, 주봉이야. 이건 주봉이에요. 주봉에서 육십일선 엄청 중요해요. 또 왜냐면 기본적으로 육십일선 위에서와 아래에서의 주가의 방향성은 얘는 확, 확연히 틀려. 그쵸? 육십일선 위에서 방향성은 좋아. 아래에서는 계속된 약세. 그런데 지금 뭐다? 육십일선을 뚫으려고 계속 노력을 하고 있네. 그쵸? 그러면서 최근에 윗꼬리도 만들었어. 그럼 뭐다? 얘는 육십일선 정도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 삼, 삼만 이천 원. 자, 삼만 이천 원을 거요. 편하게. 이게 긋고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종목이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들도 눈에 보이시죠? 잘 보이죠? 저만 보이는 거 아니죠? 자, 신용잔고율 어때? 높잖아 지금. 얘가 더 많이 떨어져 줘야 돼. 그러니까 얘가 주가가 못 가는 거예요. 그쵸? 기본적으로 얘가 여기 올라타면서 주가가 신용잔고율이 떨어지면 얘는 그때 무조건 매수 타이밍인 거예요. 그리고 얘 이제 코스피 이전 하잖아. 좀 있으면. 그쵸? 이전 이슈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이제는 변곡 구간이 맞아요. 이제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타이밍인데 지금은 그 타이밍이 뭐다? 삼만 이천 원을 안착하고 얘가 이렇게 내려가는 조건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예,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결국은 뭐다? 우리가 수급도 봐야 되는 건 중요하지만 우선은 신용잔고율이 좀 떨어져야 된다. 그리고 삼만 이천 원 안착할 때 우리가 매수를 진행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럼 HLB 생명과학 이제 보기 전에 여러분들 오늘도 주식시장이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죠. 뭐냐면 변동성이 좀 심한 시장이에요. 그렇죠? 이럴 때 여러분들 오늘, 오늘도 이제 주가가 이렇게 내려갔죠. 보유 종목들도 어때요? 많이 내려갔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더 내려갔을 수도 있고. 이럴 때 여러분들 오늘 내 보유 종목이 조금 내려갔다. 그럼 여러분들 보유 종목은 진짜 잘 관리하고 계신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게 키포인트야, 지금은. 주도주를 가지고 있느냐, 시장에. 이게 굉장히 관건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어, 제가 지금 종목 상담을 좀 드리도록 할 건데, 여러분들 최근에 제가 종목 상담을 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종목들이 너무 많아. 막 열 종목, 스무 종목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어요. 절대 그렇게 하지 마셔요, 여러분들. 종목 자체는 적게 갖고 가는 게 나아요. 그리고 현금은 일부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는 항상 현금을 가지고 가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 포트폴리오 이 부분은 좀 자세하게 좀 짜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어, 어, 여러분들의 주-, 주식 포트폴리오, 어, 조금 다시 한번 내가 만들고 싶다 그러신 분들 편하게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세요. 자, 그 다음에 HLB 생명과학 봅시다. 자, 월봉부터 보면, 자, 얘는 아직은 그죠? 얘가 얘랑 얘랑 틀리죠.
얘는 아직 못 올라탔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그쵸? 아직은 못 올라탔어요. 그리고 주봉상 봐도 육십일선은 얘는 아직도 멀었다. 육십일선 위에까지 기다려. 내가 이거, 이거 이만큼 안 먹어도 돼요. 어? 칠, 팔 퍼센트 안 먹으면 어때? 그쵸? 그리고 만 오백 원이야. 일봉에다 만 오백 원을 거요. 만 오백 원을 거요. 자, 얘는 다행히 뭐야? 희한하죠? 에이치엘비랑 틀리게 신용잔고율 자체는 그냥 완전히 하락을 했어요. 결국 뭐냐면 얘는 이제 상승을 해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뭐다? 얘는 만 오백 원의 확실한 안착을 보고 공략을 하면 돼요. 최근에 이제 우리, 우리 여러분 뉴스를 보시면 지금 실적 발표도 났잖아요. 그쵸? 자, 영업 손실. 자, 매출액도 줄어들었어. 그쵸? 누적은 뭐 늘긴 했지만 계속된 적자 지속이야. 그쵸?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어때요? 에이치엘비는. 자, 봅시다. 누적 매출은 올랐대요. 그쵸? 봅시다. 자, 최근에 뉴스죠. 네. 누적 매출은 올랐는데, 어, 자세한 사항은 한번 여기서 볼까요? 한번 봅시다. 그냥 까짓 거. 이거 보면 되잖아. 잠깐만요. 여기서 보시면 되잖아. 그쵸? 여기서 보시면 돼요. 자, 분기 보고서 보면 되잖아. 그쵸? 손실 자체는 조금씩 낮아지고 있네. 그쵸? 얘는 더 낮아지고 있어. 왜냐면 손실폭이 줄어들고 있잖아. 그러니까 점점 점점 얘 같은 경우는 좋아질 거예요. 회사 자체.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 어느 정도 이제 자리가 왔다고. 그렇죠? 삼만 이천 원 돌파하면서 얘만 좀 내려가면 돼요. 그래서 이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중에 먼저 공략하실 건 에이치엘비야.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오늘 간단하게 브리핑을 드렸는데, 어, 더 자세한 사항 이런 부분 또 저에게 알려줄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